자, 얘들아, 문제 15번 문제를 풀어보자. 자, 지금 여기서 함수가 두 개가 나왔어. 둘 다 지수함수인데 하나는 3의 x제곱의 그래프가 나왔고 하나는 9의 x제곱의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자, 우리 보시면 문제를 잘 읽어볼게. 자, 어떤 9의 x제곱의 그래프에 P점을 하나 잡았대. P점을 하나 잡아서 이거를 선분 OP라 그래가지고 O, 즉 원의 그 중점, 좌표 평면의 원점 여기 있지, 여기 가운데 이렇게 연결했대. 그랬더니 y는 3의 x제곱의 그래프하고 만나는 점이 하나 생긴대. Q라는 점이 생겼는데 그 점은 OP의 중점이래. 중점. 그러니까 중점은 가운데점을 말하는 거잖아. 그러면 얘들아, 자, 선생님이 계속 얘기를 하는데 여기가 P점이고 여기가 Q점인데 여기가 중점이라고 적혀 있어요. M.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야. 자, 이 가운데 값이니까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다 같아. 왜? 같다는 거는 이게 가운데 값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x값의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x값의 길인데 이렇게 길이가 똑같아. 얘네가 길이가 똑같고 그 다음에 함수값에서 y값도 이 y값에서 요 길이가 여기 길이가 똑같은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들을 생각을 하면서 중점이라는 저 큰 틀을 기억해보자는 거지. 그러면 선분이 여기가 Q점도 P점도 X좌표 Y좌표가 있을 거잖아. 그치? 그럼 중점이란 힌트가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아요야. 알겠죠? 그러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잡을 것 같아. T, 모르니까. 그쵸? T, T, 여기다가 T를 집어넣으면 뭐가 되냐면 3의 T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해돼요? 여기까지? 그 다음엔 이 길이가 T라고 놨다면 요 길이도 T가 되는 거야. 그러면 요 P좌표의 X좌표는 2T가 되는 거야. 2T가. 이해돼? 그러면 여기다가는 요거는 9의 X제곱의 그래프잖아. 그러면 9의 2t가 나오는 거지. 요렇게 함수 값이. 이해됐어? 그런데 y도 비교를 하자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똑같잖아. 이렇게가 길이가 똑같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를 2로 나누면 이 값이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 그러니까 2분의 9의 2t제곱은 누구랑 같아야 되냐면 3의 t제곱과 같아야 돼. 여기까지 돼요? 자, 그럼 볼게요. 그러면 얘네들을 3의 t제곱으로 바꿔서 계산을 해보면 3의 4t제곱 빼기 2의 3의 t제곱은 0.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선생님이 지금 이거는 3의 2제곱이고 곱하기 2t가 있으니까 4t로 바꾼 거고 2를 곱한 다음에 이렇게 넘겨온 거지. 이항한 거지. 그러면 얘들아 3의 t제곱을 묶을 수가 있지. 그죠? 인수분해가 가능하니까 3의 3t제곱 마이너스 2는 0이야. 그런데 얘들아 지수함수잖아. 지수함수. 지수함수는 여기다가 뭘 집어넣으면 0이 돼. 돼, 안 돼? 그럴 일이 절대 없단 말이지. 얘는 절대 0이 될 수가 없어. 얘는 0이 될 수가 없어. 아예.
그럼 얘가 0이란 말이지, 무조건. 3의 3t제곱 마이너스 2는 0이기 때문에 3의 t제곱에다가 3배를 한 게 2인 거야. 이해돼? 그럼 3의 t제곱 자체는 세제곱근 2겠지. 이해돼? 여기까지? 자, 그런데 그러면 다 찾아서 끝났어. 이제 문제 풀어서 끝났어. 그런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누구냐? P의 y좌표 P. P가 얘잖아. 거기다가 y좌표 얘. 얘가 궁금한 거야. 얘. 알겠죠? 요 정도는 풀 수 있겠지. 여러분들 스스로. 알겠죠? 그러면 3의 t제곱이 3 세제곱근 2니까 요 값을 계산을 여러분들 스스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찾아보세요.